대한민국에서 이십 대 남자가 여행가면 저녁 식사 메뉴 TOP 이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삼겹살 고소한 맛과 함께 야외에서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치킨 언제 어디서나 사랑받는 메뉴죠. 삼. 피자 간편하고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 인기입니다. 사. 곱창 독특한 식감과 맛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라면 간단하지만 든든한 한 끼로 좋습니다. 육. 쭈꾸미 매콤한 맛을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칠. 닭갈비 춘천 여행에서 빠질 수 없는 메뉴입니다. 팔. 해산물 싱싱한 해산물 맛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구. 갈비 특별한 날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메뉴입니다. 십. 불고기 달콤하면서도 짭조름한 맛이 일품입니다. 십일. 매운탕 해장과 함께 따뜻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십이. 즉석 떡볶이 매콤달콤한 소스가 우리를 사로잡습니다. 십삼. 국밥 든든하게 한 끼 해결하기 좋습니다. 십사. 조개구이 바다에서의 특별한 저녁 메뉴입니다. 십오. 비빔밥 다양한 재료를 함께 즐기는 메뉴입니다. 십육. 순대국 뜨끈한 국물로 속을 든든하게 채워줍니다. 십칠. 김치찌개 뜨끈하고 칼칼한 국물 맛이 일품입니다. 십팔. 보쌈 부드럽고 맛있는 돼지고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십구. 육회 신선한 고기의 맛을 극대화한 메뉴입니다. 이십. 파전 비오는 날 더욱 특별한 맛을 자랑합니다.